지금 DPG 다나와, 디토네이터, DPG EVGA 이 네 팀이 나가게 되면서 2019년도에 그 PUBG e스포츠 판도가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네, Phase 1에서 활약했었던 디타포가 아닌 새로운 얼굴들이 올라오면서요. 새롭게 세계 대회에 참여하는 팀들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와, 이노닉스!
확킬.
와!
가요, 가요, 가요.
초탄에도 뭐죠 이거?
아니 지금 이노닉스!
우와! 디노까지, 와우!
스르륵 6배율로!
네.
와! 괜히 요즘 잘하는 게 아니구나!
네.
그렇죠. 디토네이터 라베가에게 얻어맞다가 한번 생활하나요?
지금 내려가면은 다 나오고 계십니다.
캐치도 와주는 게 좋지 않나요?
각이랑 이노닉스 캐치.
예. 캐치도 같이 와서 전투에 합류해주는 게 좋지 않나 싶은데, 예, 그래서 차 타고 살짝 위치 바꿨고요.
그렇습니다.
네.
차량을 빼줄 수 있는 위치에다가 지금 주차 제대로 다시 해줬고 변수를 체크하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네.
자기랑 또 중심.
네.
아, 이거 DPG 다나와 우승각이 확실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고지대에서 수류탄 뿌려대면서 이길 수 있어요.
이 위치 좀 사수하면서 유리한 상황을 좀 이어나고 있는 다나와.
캐치 선수가 요새 SR 연습을 열심히 했거든요. 한번 보여주나요?
그렇죠.
위키드 뜁니다.
아, 그렇습니다.
근데요.
캐치 선수가 또 SR로 미디어 브릿지 쪽을 계속 봐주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이런 경우에는 수적으로 불리한 쪽이 한 점 뚫기를 위해서 최외곽으로 도는 선택을 종종 보여주잖아요. 그걸 각 선수가 계속 경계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각이 계속 봐주고 있어요. 그리고 네.
역회전.
중심부 쪽으로 지금 먼저 들어가 있는 쪽에 DPG 다나와고, 자, 위에서 지금 레인저스가 움직이는 것도 각 선수가 그 위치를 좀 보고 있어요.
그렇죠.
자, 연막탄을 뿌리는
그리고 움직입니다. 봐줘요.
위치가 <laughs> 너무 광활하기 때문에 숨을 데가 없죠.
네. 미디어 브릿지는 이 도로 건너와야 돼요.
네.
자, 요거 뚫어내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
아! 자, 집중 사격!
못 건너가요.
자, 캐치! SR!
얻어맞고 있습니다. 자, 그 타임에 레인저스 돌아요.
네. 그리고 오피게이밍 레인저스가 기습을 한번 해보나요?
각이 막아줍니까?
네, 각이 그쪽 위치를 보고 있긴 한데요, 계속.
각이 봐요. 네, 정확한 위치까지는 보진 않고 대략 그 위치에 있다는 걸 알아요.
자, 미디어 브릿지는 숨었어요.
먼저 맞았어요.
자, 그래서 기습!
봤어요.
기습!
가가!
와!
와, 키캔!
오, 기켄의 수류탄?
자, 그러면 자, 포커싱이 분리됐습니다, 일단.
네, 그러면 미디어 브릿지는
움찔하죠? 자, 움찔합니다.
각 선수를 살리기 위해서 기어오는 루트에 연막탄을 뿌렸는데,
자, 그러면
네, 저 살린 판단합니까?
네.
지금은 DPG 다나와는 전선 유지.
야차가 가요. 네.
그 위치에서 그냥 자리를 지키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오! 미디어 브릿지 돌아요. 역으로 돌아, 역방향.
네.
자, 저스티스 한번.
이렇게 되면 결국 DPG 다나와는 각이 기절한 게 해프닝에서 끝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살아납니다.
이노닉스 선수가 차량까지 이용해서 전초기지를 만들었는데, 자, 천천히 힘만 집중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수류탄이 닿을 수 있는 거리는 아니거든요. 두 팀 모두.
네.
지금 위로 살짝씩 돌고 있는 미디어 브릿지고요. 자, 여기서 레인저스 미디어 브릿지 어떤 차?
찻소리.
아껴놨던 차 계속 씁니다.
찻소리. 예. 그렇죠. 인공 엄폐물 만들었고요.
네.
자, 캐치.
다른 쪽 식생이 없어요.
수류탄도 있고요. 어?
오?
오, 돌쪽.
야, 이 위치가 좀 매섭긴 했습니다.
조금 길었어요. 네.
네.
예.
기캔 한번 던져주고.
우리 깎을 수 있다.
와, 오피게이밍 레인저.
그런 견제!
와!
와, 진짜 키캔!
기캔!
우리 깎을 수 있다는 그 견제 수류탄이 성공했어요.
기캔!
자, 그래서 와.
잡아줍니다.
야!
Killing spree!
자, 그러면 오피게이밍 레인저스 두 명이서 해줘야
네.
자,
되는데.
자, 2대4, 2대4.
4대2예요. 4대2.
두 명인데요. 기캔은 오늘 감.
예. 저 수류탄이 럭키 수류탄이 됐으면 또 모르겠는데
자, 네. 맞습니다.
6kill 기캔.
그런 건 아니었고요.
포물선이 다 보이기 때문에 위험하죠.
자, 각은
자,
각이.
각 나왔어요.
각 킬각!
예, 그렇죠. 각이
킬각!
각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치킨 각 나왔어요.
킬각!
나왔어요.
아!
야, DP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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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나와.
다나와!
다나와.
킬각 치킨각 마무리 치우면서 매치 우승! 지금 종합 4위 달리고 있는데 이번 매치 우승 차지하네요! 저희가 지금 시야에 안 들어올 정도로 멀리 날아갔습니다.
예.
네, DPG 다나와는 이제 세력만 잘 유지하면은 충분히 고순위 1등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
차도 날아가고.
네.
있는 위치인데
DPG 다나와는 싸움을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맞습니다.
예.
VSG를 좀 경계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네.
네.
그러니까 상대에게 사격각을 안 주고 버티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순위는 올라갈 것 같거든요.
와.
이거 위쪽으로 좀 올라갔다가 운전을 당하고 이노닉스가
이노닉스.
자, DPG 다나와.
태클을 거나요?
하나 더, 하나 더.
태클을 거나요? 와,
와, 둘 만만치
자, 근데
이야,
않아요.
백업 사격 헐크 3대 연속.
근데 이 와중에 근데 각이 또 환이다 기절.
네, 댄스 잡혔어요.
네.
아, 근데 나무가 얇아서 이게 추정샷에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가게. 와, 여기서.
DPG 다나와 플레이가 정말 매우 훌륭합니다.
네, 수류탄각.
예.
와.
와!
예, 각 나오네요. 각.
수류탄 각 나왔습니다.
캐치와 각.
그렇죠.
하나 더.
와, 또
오!
와!
각으로. 이 선수.
포스 전멸시켰고요.
자, 그럼 저 자리 뺏어야죠.
와, 청각.
DPG 다나와!
자, 저 자리 뺏어야죠.
기가 막혀요.
와, 진짜 너무 잘해요.
VSG가 저기?
너무 잘해요.
네.
네, 와. 오늘 각으로 수류탄 각으로 두 명 잡았어요.
이거 네, DPG 다나와 다시 또 우승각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네.
자, 로아가 조이를 마무리 지었고요.
자, 포스 정리된 거 알고 환희다 선수가 자리 뺏으러 가는 거거든요.
네, 이거
네. 차량 지금 세워놓고 터뜨려요.
와,
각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노닉스!
이야, 이노닉스가
수류탄! 이노닉스!
너 올 거 알고 있었어!
수류탄 명가.
이러면서.
아니, 와, 정말 놀라운 경기력입니다.
네, 수탄 진짜 잘 던지죠, 이 선수.
네.
그리고 DPG 다나와가요, 지금 맵상에서 계속 확인이 된 게 위치 바꾸는 게 예술이에요.
네.
위치를 끊임없이 계속 바꿔주면서 다른 사격각을 만들고 상대의 움직임에 대응하거든요.
그렇죠.
그게 거의 진짜 와.
와!
이야, 오늘.
자, 그리고 RS 정리하니까 바로 또 말씀하신 그 포지션 이동.
아래서 예!
네, 이동. 날개 펼치죠.
지금 위치 보세요. 위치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지금 VSG 꼼짝 못하는 상태고요.
네, 잡아먹을 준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와!
여기도
오, 예.
아우, 아파요. 자, 대략의 위치 좀 알고 있고요.
와, 진짜.
RS 3명.
아, DPG 다나와 무리하지도 않네요. 한두 대 맞으니까 바로 뒤쪽으로 빼주면서 정비.
예, 그렇죠!
침착합니다.
물러섰다가 전진했다가, 그리고 오른쪽 날개 라인을 당겼다가 폈다가. 와, 진짜. 이거 RS와 결국, 와!
와, 이노닉스.
이노닉스!
헐크 끊었습니다.
아니, 딜량 몇 찍으려고요?
자, 이것도 좋은데요.
대단한데요?
한 명 기절을 시켰으니까 VSG 우리 못 봐. RS 정리하자. 힘 집중하는 거 보세요.
그렇죠. 오더가
네.
VSG도 지금 이번 라운드 가!
와, 캐치! 와, 이거 두 팀을.
수류탄! 아쉽네요.
예.
1m. 와!
와! 와, 이노닉스!
이노닉스!
이노닉스 미쳤습니다.
와, 킬각!
미쳤어요. 미친 경기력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야, 오늘 12kill에 DPG 다나와 오늘
이노닉스.
네!
수류탄 기가 막혀요.
와, 이거 우승이에요.
네.
우승각이 나온 건 맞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숨 쉬듯이 완벽한,
이노닉스!
예!
지금
발가락 때리면서 또! 이노닉스 나희주!
네.
이거 끝났어요.
각 선수의 수류탄과 마무리!
와! DPG 다나와!
DPG 다나와!
DPG 다나와가 이거 기절로고 뛰어오면
어?
어?
엔투스 에이스 나와야죠!
뭐?
지금 안 나오면 기회 없어요.
드래프트 아직 위키드 남아있습니다.
예.
둘둘.
네.
엔투스포스의 저항이 거세서 DPG 다나와 움찔했습니다. 뭐야, 여기 이렇게 센
자, 엔투
네.
세력이 있었네.
맞습니다. 지금 한 명 떨어진 이 타이밍이 엔투스에겐 천금 같은 기회예요. 자, 엔투스 에이스가 얼마나 완벽하게 이 숲 쪽의 자기장 주도권 잡느냐가 문제인데요.
엔투스 에이스가 포지션상으로는 좀 우위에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플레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깎아 내려가면서 한 점 집중, 그러니까 한 점을 돌파하는 그런 플레이도 가능하고, 아니면 전선을 약간 위쪽으로 넓게 형성해서 그 사선으로 형성해서 상대 움직임을 캐치하는 플레이를 선택해도 돼요.
네.
네.
자,
포스 쏴주고 있어서.
이렇게 싸우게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요 타이밍. 그렇죠. 요 타이밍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엔투스 에이스 선택해야죠 이제.
네.
자, 그렇죠. 그렇죠. 엔투스 에이스는 킬 하는 것도 좋지만 약간 자기장 점자기장 주도권 잡아가려는 것 같거든요.
네.
그 생각인 것 같네요.
3kill.
약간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플레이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자기장 다시 우리가 유리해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또 상대가 엔투스 포스, DPG 다나와 이런 팀이다 보니까 좀 조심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쨌든 안정적인 10점을 가져가자. 네.
자, 이런 그 중심부 쪽으로 좀 조금씩 이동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포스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아, 그런데 엔투스 에이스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10점도 중요하지만 1점 1점이 소중한 상태에서
예. 그렇죠. 킬 좀 많이 먹어야 그래도 희망의 불씨가 계속 남아있다 이런 얘기를 저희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선수들도 그렇게 느낄 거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남은 선수 쓸어야 추가 점수까지 확보가 가능합니다.
예.
자, 어쨌든 엔투스 포스는 아이 컨택 하면서 여기를 뚫어야 돼요.
들어오나요?
네.
자, 연막탄 던지면서 들어오는데, 자, 유효 사거리 안 주고 있죠, DPG 다나와가.
아, 다나와라서 만만치 않은데요.
네. 연막 뿌려놓고 한쪽에 집중하겠다.
만만치 않은데요. 만만치 않은데요. 그리고 반대쪽에서 덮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노닉스.
에이스 들어, 에이스 푸시
그렇습니다.
엔투스 에이스.
푸시.
자, 계속 싸운다.
킬포인트가 필요하죠, 엔투스 에이스.
싸울 때.
이거 우리가 마무리하러 가자.
자, 이 싸움 이용하기 위해 들어가는 에이스.
자, 덮치러 갑니다.
기절 하나씩 하나씩 잘 주워 먹어야 돼요.
연막 뿌렸는데 킬이 필요해요.
그러게요. 서로 기절만 시켰어요.
자, 기절.
킬이 필요해요.
이제 마무리, 이제 마무리, 이제 마무리, 마무리 됐어요.
네.
자, 그리고 엔투스 에이스 미키가 하나 스틸했고요.
자, 포스가.
랭.
자, 뺏어야 됩니다.
완전히 포위할 수 있는 포지션.
예, 이거는 누가 봐도 엔투스 에이스 우승각이고요.
네. 자, 잡아내. 이노닉스가 때 데려가요?
오, 이노닉스, 이노닉스,
포위각을 스스로
이노닉스가.
이노닉스,
풀어버렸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3명 됐습니다.
랭 선수가 오른쪽에 돌아가다가 이노닉스 선수가 순간적인 반응 속도로
이노닉스. 아니,
살려요?
잡아냈어요.
설마 살려요?
그래서요. 그래서 지금 엔투스 에이스가 한번 접었어요. 이러면 킬을 좀 많이 가져가긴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그리고 네, 이렇게 되면 혹시 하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요.
네, 지금 야차 살려요? 네.
맞습니다. 이 혼전 양상에서 1kill밖에 못 가져갔어요.
혹시? 예. 그렇죠. 3대 2대 1이에요.
네.
혹시?
죽음에서 돌아온 야차가 됐습니다.
예.
살렸거든요.
이노닉스 야차라면, 야크라면 혹시?
네.
자, 연막탄 5개까지 챙기면서,
예.
이노야차 남았어요. 이노야차.
자, 어찌되었든 야크 선수도 신경 써야 되는 엔투스 에이스거든요.
네. 거기다 야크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인공적인 연막 벽을 만들면서 이노닉스 그리고 야차가 진격하고 있어요.
예.
네.
엔투스 에이스가 유리한 건 맞는데 아까 그 전투가 펼쳐지고 있었을 때 그 덮쳤었잖아요.
오, 그래도.
그때보다는 좀 불안 요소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네.
자, 섬광 던졌어요.
야크가 DPG 다나와 쪽을 봅니까?
섬광 빵. 수류탄?
던져주고.
자, 볼 데가 많은 건 사실인데, 그래서 야차가 헤드!
네. 자!
와!
오, 예.
헤드 한 대 때렸고,
움찔했어요. 에이스도 움찔했어요.
야크가 그쪽을 보나요?
그리고 야크는 에이스를 볼 가능성이 높거든요.
야크가 고춧가루!
네.
에이스를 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자기장 아파요.
자기장 다 왔는데 지금.
자, 지금 왼쪽.
아, 이거 야크가 1렙일 것 같은데요.
예.
야크. 기어가요. 이제 조금 있으면 보입니다.
혹시?
오, 조이가?
자, 조이가. 조이 엎어졌어요.
네.
와,
아!
이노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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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크, 야크!
자, 그리고 이거
자, 야차가 백업해주고
싸야죠, 싸야죠!
시간밖에 없잖아요. 이거 쏘겠죠?
1렙입니다 이거!
싸야죠!
이거 쏘겠죠? 이거
싸야죠!
아,
안 쏘나요?
안 써요?
이거.
근데 이제 쏠 것 같아요.
순위,
이제 쏠 것 같아요.
와!
이제 하나!
오, 근데 와!
아, 그런데 자기장이! 아! 그리고 야차!
자, 이노닉스 야차!
이거 들어가는데요!
야차!
와!
DPG 다나와!
DPG 다나와!
이거 보세요!
죽으면.